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은 좋은 일도 있습니다만은 이해할 수 없는 이와 같은 일을 만나기도 합니다. 우리 국가적으로 보게 된다고 하면 구십팔 년도 아이엠에프를 만나게 되어졌을 때에 우리는 어떠했어요? 많은 회사들이 도산하게 되어졌고, 그리고 그때 우리는 기가 막혔습니다. 나라의 운명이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 그래서 손에 끼고 있던 반지도 빼가지고 국가를 다시 살리겠다고 말이죠. 예, 이래 내고 말이죠. 국가 경제를 다시 한번 살려보겠다고. 그때 우리는 어땠습니까, 여러분? 기가 막혔어요. 우리처럼 서민들이야, 예, 크게 문제가 없었지만은 큰 사업하는 사람일수록. 그래서 우리 교인들 중에서도 지금 이 가운데에서도 아이엠에프 때에 회사가 부도가 나서 갑작스럽게 자금 막히니까 말이죠. 예, 어려움을 지금까지 겪으면서 그 잘 나가던 사장이 지금은 힘든 일을 하는 이와 같은 분들이 계신 것을 보게 되어져요. 인생 살아가다 보면 말이죠, 이렇게 기가 막힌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기가 막힌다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국어사전적으로 보니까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겼을 때에 숨이 막혀서 꼼짝할 수 없이 굳어버린 상태가 바로 기가 막히는 이와 같은 일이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기가 막힌 일 경험해 보신 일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그런데 여러분들은 말이죠, 우리는 지금 살아가다 보면 기가 막힌 일들 만나기도 하지만은 그런 중에서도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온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 줄 모릅니다, 여러분. 기가 막힌 일을 만날 때는 말이죠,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부모, 형제, 친구, 이웃이 도와줄 수가 있습니까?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사, 살아오시면서 말이죠, 어떤 일에 기가 막혀본 일이 있습니까? 나는 목사로서 기막힌 일들이 머릿속에서 말이죠, 수없이 떠올라요. 여러분들도 기가 막히셨습니다만은, 예? 우리가 제일 기가 막힌 일은 뭐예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건강한 줄로 알았는데 어느 날인가, 예, 뇌가 터져가지고 말이죠, 뇌출혈이 발생을 해서, 예, 사느냐 죽느냐 하느냐 같은 그 생사의 기로에 설 때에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막힙니까? 안 막힙니까? 사업이 잘 나가는 줄로 알았는데 어느 날인가, 어느 날인가 작은 문제 때문에 말이죠, 회사가 부도가 나게 되어지고, 여러분, 기가 막힌 일을 당할 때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그대로 어째요? 좌절하고 끝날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신 사람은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이런 기가 막힐 일을 당한 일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다윗도 예? 기가 막힐 일, 십삼 년 동안이나 추적하는 자와 같은, 예, 그래서 오늘 죽을런지 내일 죽을런지 모르는, 예, 배신과 그리고 고난의 기가 막힐 일을 만나게 되어진 것이에요. 그런 중에서도 다윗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보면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예, 빠져 있을 때에 거기에 앉아있지 아니하고 일 절에 뭐라 그랬어요? 내가 여호와를 어쨌다고요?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할렐루야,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말이죠, 예, 성도가 기가 막힐 때, 내가 기가 막힐 때에, 예, 하나님께서 내게 하시는 일이 있어요. 예? 여러분, 이 자리에 혹시 기가 막힌 일을 당한 분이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본체 만체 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구만리 장천에 초월해 계시는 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은 오늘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으시니 귀를 기울이시고, 귀를 기울이시고, 할렐루야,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들으신 것이에요. 귀를 기울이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예. 시편 십팔 편 일 절 말씀 가운데 보면 다윗은, 예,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하나님은 나의 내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 되어지십니다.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윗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기가 막힐 웅덩이에, 기가 막힐 수렁에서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점점 더 침몰해가는 것 같은 이와 같은 우리의 현실을 만날 때에 낙심하지 마십시다. 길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은 그래서 이런 사람을 향해서 말이죠, 예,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짐진 자들아, 너의 힘으로는 그 구덩이에서 나올 수 없어. 수렁을 벗어날 수 없어. 다 어쩌라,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를 초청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앞, 하나님의 초청 앞에 말이죠, 우리 두 손 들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태산과 같은 어려운 문제를 만난다 할지라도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힘을 냅시다.